안녕하세요, 홍주입니다. 오늘은 도쿄델리라고 왔습니다. 스시집에 왔는데 베트남에도 이렇게 일식집이 꽤 많아요. 저희 아이들이 베트남 현지식을 잘 못 먹기 때문에 일식집을 자주 오는 편입니다. 메뉴는 있고요. 저희는 오늘 점심 세트 메뉴 먹기로 했습니다.
It's one. Yeah. So cancel. Yeah.
김치 세트입니다. 오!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한 6,000원, 8,000원 정도 하네요. 가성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everyday special 금요일은 이런 게 나오고요. 메뉴가 나왔습니다. 저희가 시킨 거는 뭐 시켰죠? 이렇게 나왔고요. 별도로 벤토처럼 나오고 또 이따 본 메뉴가 나올 것 같아요. 맛이 어떻습니까? 금방 나오는 편이고 10,000원 이하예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접시에 5,000원, 5,000원 정도 하고요. 어떤 생선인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. 소스? 그러네.
하나씩 찍어보자.
제 메뉴도 나왔습니다. 잠깐만요. 와사비를 이렇게 넣어서 먹어야 확실히 맛있네요. 생와사비. 그리고 생강, 절임, 소스가 좀 특이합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볶음 우동도 나왔습니다. 면이 안 굵어 보이지만 먹어보니까 not bad. 덮밥, 우동, 아보카도, 덮밥. 많이 시켰네요.
네, 가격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메뉴 3개 정도 먹었는데요. 59만 동 나왔습니다. 한 3만원 정도 나왔네요. 메뉴가 꽤 많이 먹었는데 배불러요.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. 런치 세트 가성비 있고요. 이거는 6,000원, 7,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, 이거 스시 8개 들어있는 게 99,000동이니까 4,000원, 5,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장어덮밥, 그리고 이거 야끼소바 이런 것들 7,000원, 8,000원, 9,000원 정도 됩니다.